학생들이 시작할 때 그들의 그 학생들의 대학교 삶을 시작할 때 그 학생들은 may approach, 접근한대. 접근할지도 몰라. 어디에? 모든 과목, 모든 시험, 모든 학습 과제에 접근하는데 어떻게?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한대. 이게 문제점이야, 지금. <clears throat> 모든 시험, 모든 과목에 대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는 게 지금 문제점이야. 그리고 뭐 하면서? 이용하면서. 이 학생들이 이용하는데 뭘 이용해? What we like to call. 우리가 부르길 좋아하는 건데 고무 도장 방식, rubber stamp approach. 고무 도장 방식이라고 부르기를 좋아하는 것을 이용하여 똑같은 방식으로 모든 일에 여러 가지 일에 대해서 접근하고 있다 이거예요. 지금 이거 똑같은 말이죠. 고무 도장 참 잘 쓰고 있잖아. 그거 찍는 거 있잖아. 그게 막 바뀌나요? 참 잘 안 바뀌잖아. 계속 똑같다고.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한다 이 말이야. Think about it. 그걸 한번 생각해봐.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한번 생각해봐. 이런 방식으로 생각해봐. 이 방식이 뭐냐면 Would you wear tuxedo to a <clears throat> baseball game? 야구 경기 하는데 턱시도 정장 입고 갈래? 지금 이 턱시도라는 똑같은 방식 맨날 정장만 입는 거야. 365일. 그럼 똑같은 방식 쓸래? 그다음 화려한 드레스 입을 거야? 어디에? 장례식장에. 미친놈이죠. 아니, 장례식장에 화려한 드레스 어떻게 입어? 똑같은 방식 맨날 드레스만 입는 애가. 말이 안 된다고. 그다음에 수영복 입고 갈래? 어디에? 교회에? 종교적인 religious service, 종교적인 예식, 절이나 교회에 수영복 입고 가? 조지는 거죠. 아마도 기다 아니다? 아니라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너는 알고 있어. There's a appropriate dress. 적절한 옷이 있다고. 적절한 옷이 있다고. For different occasions and settings. 뭐에 대해서? 다른 상황과 다른 행사에 대해서 적합한 옷이 있다는 것은 넌 알고 있다고. 맞나요? 방법이 같아야 돼, 달라야 돼? 달라야 돼. Skillful learners, 이 숙련된 학습자들이 알고 있대. that절 putting on 입는 것이, 똑같은 옷을 입는 것이, 똑같은 옷을 입는 것은, 똑같은 접근법을 취한다는 것은 효과가 있다 없다? won't라는 건 will not이죠. will not. 효과가 없을 거야. For every class. 모든 과목, 여러 가지 모든 과목에 대해서 모든 과목에 <clears throat> 똑같은 옷을 입는 것, 즉 똑같은 방식을 사용하는 것은 효과가 있다 없다? 효과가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 숙련된 학습자들은 알고 있다고. 맞나요? 그 사람들은, 그 숙련된 학습자들인 they are flexible learners. 엄청 중요한 단어 쓸 수 있어야 돼. 쓸 수 있어야 돼. 그들은 뭐도 숙련된, 이 숙련된 학습자들인 알고 어떤 유연한 그런 학습자로. 유연하다는 게 뭔 말이야? <clears throat> 똑같은 방식 쓴다, 안 쓴다? 안 쓴다는 거죠. 그들은 다른 전략을 써. 그들은 그 숙련된 학습자는 다른 전략을 쓰고 그리고 알고 있어. 언제 그것들을, 언제 그 다른 전략들을 사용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다고. 네? 그 숙련된 학습자들은 알고 있어. that절을. 너가 공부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선다형 시험을 위해서 공부해야 돼. Differently than 어떻게? 뭐뭐와는 다르게 공부해야 된다. 네가 공부하는 것과는 다르게 이 논술 시험, 즉 서술형. 그러니까 객관식 시험을 공부해. 뭐와는 다르게? 네가 서술형 시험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과는 다르게 객관식 시험을 공부한다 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다고. 됐나요? And 그리고 그 사람들은 숙련된 학습자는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줘. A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은 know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고 있대. also 또한 그 사람들은 알고 있어. 어떻게 그것을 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다고. 됐나요? 여기서 이 it이 뭐야? 여기서 이 it은 뭐야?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게 이거죠. 숙련된 학습자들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 숙련된 학습자들은 알고 있다고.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있다고. 다른 방식을 취해야 된다. 방식이라니까 방식. 맞아? 예를 들면 사회 과목, <clears throat> 암기 과목이 있고 <clears throat> 또는 수학, 과학이 있어요. 그럼 수학에, 그러니까 내가 오늘 수학 공부를 해야 된다. 수학을 공부해야 된다 알고 있고 그다음에 그 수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있다고. 수학을 암기 과목식으로 공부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즉 다르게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다 이 말이죠. 숙련된 학습자는 상황에 맞는 학습 전략을 사용할 줄 안다. 고무 도장이 아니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숙련된 학습자는 상황에 맞는 학습 전략을 사용할 줄 안다. 객관식이면 객관식, 서술형이면 서술형. 문법. 앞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어요. 여기 주어, 동사. 이게 다 목적어야. 목적어. 여기까지 목적어. 그 다음에 이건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부사구. 그러니까 앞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으니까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이라고. 뭐뭘 이용하여. 그 다음 여기에 이 문장의 뼈대는 우리는 좋아한다 to call, 부르기를 좋아한다 이거야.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는데 근데 이 call에 대한 call이 부르다고 지금 여기 목적어가 없고 여기가 지금 목적격 보어야. 지금 이 목적어 안에서 이야기하는 거야. 목적어 안에서 call이 부르다. 그 다음에 목적어가 지금 비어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고무도장 방식 목적보가 나왔다고. 즉 여기 목적어 없단 말이야. 그럼 이 what은 뭐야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what이야. 이 call에 대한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clears throat> 알고 있잖아, 이거. 뭔 말이야? A를 B라고 부르다죠. A를 B라고 부르다는데 지금 여기 A가 있어, 없어? 목적어가 있어? 목적어 없다고. 그러니까 부르기를 고무도장 방식이라고 부르기를 좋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다음 there is there라는 있다라는 뜻이죠. There is 있다. 뭐가? 이게 주어. 단수니까 있었죠. 적합한 옷이 있다. 그다음에 지금 여기는 that이 생략돼 있어요. 접속사 that이 여기 생략됐다고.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어요. 왜냐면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해. 너는 알고 있다. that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That절을 알고 있다고. 지금 이 that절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기 나오는 이 that절과 똑같은 거라고. 이 that도 뭐야? 생략 가능해. Know가 뭐뭐를 알다야. 그럼 뒤에 뭐가 필요해? 목적어가 필요하다. 목적어. 맞아? 그러니까 이 that절, 긴 that절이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니까. 그래서 이 목적어 절을 이끄는 이 접속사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다고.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저 flexible 쓸 수 있어야 돼. 지금 옆에다 써요. 아, 옆에다 써봐. Flexible 유연한. 지금 쓰라고. 검사할 거야. Flexible 유연한. 쓸 수 있어야 한다고. 그 다음에 이 them은 지금 대명사죠. 뭘 받아준 대명사야? 다른 전략들. 단수야, 복수야? 복수. 그러니까 them을 썼다고. 뭐 하면 안 돼? It 쓰면 안 되죠. 수일치. 복수니까 them을 써야죠. 그 다음 여기에 지금 than이 나왔어요. 이 than은 뭐뭐보다라는 비교급과 짝꿍이죠. I am taller than you. 난 너보다 키가 더 크다. 근데 이 앞쪽에 지금 비교급이 있어, 없어? 비교급이 없어요. 지금 이 than은 뭐하고 짝꿍이냐면 이 differently하고 짝꿍이야. 사전에 찾으면 나와요. different than 뭐뭐와는 다르게, 뭐뭐와는 다른. 잘못된 게 아니라고. 이 두 개가 짝꿍이야.